아, 등장했어야지.
올모스트 메인에서 이스트와 랜달 역할을 맡은 배우 주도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장기간 동안 연습을 달려왔어요. 그만큼 다른 배우분들과 저 포함해서 다 이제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공연 보러 오시는 관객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공연 관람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이제 첫 공연을 올리게 되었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너무 설레고 크리스마스를 이렇게 사랑하는 일을 하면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게 얼마나 큰 영광인지 모릅니다.
아, 영혼이. 네, 알겠습니다. 저도 크리스마스 때 첫 공연 관객분들을 만나게 되어서 굉장히 뜻깊고요. 저희 공연장에서 크리스마스 함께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여기 올모스트 메인에서 피트와 남자 역할을 맡은 네, 강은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연말에 이제 십이월 이십이 아니죠. 맞나요? 어, 네, 이십오일부터 네, 언제까지죠? 이월 십사일까지 저희가 여기 TOM 이관에서 저희가 공연을 합니다. 저희가 이제 뛰어넘기, 그리고 손소독, 그리고 방역 모두 다 철저히 저희가 준비를 네, 하고 있으니까요. 이 어려운 시기를 올모스트와 함께 따뜻한 겨울 분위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열심히 준비하는 만큼 그만큼 방역 수칙과 여러 가지 안전을 조금 최우선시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많이 보러 오셔가지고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
올 한 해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든 한 해였는데 그래도 저희 공연과 함께 조금이나마 좀 위로가 되고 행복한 크리스마스와 연말 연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성 배우님은 손을 깨끗하게 씻고 계신가요?
저는 항상 출입 그리고 퇴장할 때 손 소독을 항상 꼭 하고 있고 마스크를 벗는 일이 없습니다.
네. 네. 그쵸. 한 번도 저희는 극장에서 벗질 않고 그쵸.
연습할 때는.
그리고 저희 매일 아침마다 와서 뭐 어떤 걸 체크하죠?
열 체크.
네. <laughs> 열 체크도 열심히 하고 있고 저희 개인 모니터, 개인 어, 이런 건강 모니터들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객 여러분들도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공연 그래도 편안한 마음으로 재미나게 보러 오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laughs>
저희 올해 이천이십 년 굉장히 힘들고 추웠는데 올모스트 메인은 아주 따뜻한 공연이니까.
저희 아침마다 항상 배우들이 온도 체크를 하고 있어요.
니까요. 어, 안전하게 관객분들 이제 발걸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일단 저희 공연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한 연말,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또 코로나 안전수칙을 잘 지키면서 연습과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크리스마스 때 또 좋은 그런 보다 멋진 공연을 선사해드리려고 오셔서 행복하게 관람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올모스트메인 너무너무 재밌으니까요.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있고 와서 저희에게 큰 힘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이겨내 봅시다. 코로나 화이팅!
아, 우리나라에선 볼 수 없는 오로라 속에서 다양한 아홉 가지의 사랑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추운 겨울 따뜻한 마음으로 큰 사랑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어, 뜻깊은 크리스마스에 여러분을 만나, 만나뵐 수 있게 돼서 너무 저희도 서, 많이 설레고요. 열심히 많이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도 기쁜 마음으로 찾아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저는 지금 비상구 앞에 있지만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어떠한 비상구가 될 수 있도록 <laughs>
올모스트메인 준비하면서 마스크도 잘 끼고 열도 잘 재면서 코로나 규칙 주, 그, 이게, 그 코로나 규방 아니 코로나 준수를 잘 아니, 잘 준수하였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양한 사랑이 담겨있는
올모스트메인 보러 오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연극 올모스트 메인에 참여하고 있는 조용석,
방유인입니다. 예.
예, 저희 올모스트 메인은 총 아홉 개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는 옴니버스형의 이야기인데요. 그 안에서 뭐 때로는 즐겁고 기쁘고 슬프고 설레임도 느낄 수 있으니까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방역 수칙을 준수하여 안전하게 연습하고 안전하게 공연을 준비 중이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보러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이 추운 겨울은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는
올모스트메인 많이 사랑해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야, 루돌프야! 루돌프 어딨니?
여기요.
어, 어! 가자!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올모스트 메인을 안 보여주신대.